그거 괜찮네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밤 덜 새게 해주겠네. 정 못 일어나겠다면 내가 기꺼이 한 번은 인간 알람이 되어 깨워주도록 하지. 대답이 너무 빠른데? 근데 왜 이 챌린지에서 제일 고생하는 사람이 나인 것 같지? 분명 내가 승자인데 말이야. 음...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진지하게 살펴보고 있었어. 네가 한 말이 진짜인지 말이야. 다 살펴봤길 바라, 아니길 바라. 뭔가 잘못된 게 틀림없다고. 나 다시 뽑을래! 그럼 찰 테니까 웃으면 안 돼. 너! 꽂아줘. 최대한 빨리 끝내자. 뭐가? 이런 건 네가 차야 귀여운 거거든? 내가 이걸 차고 있으면 선물 상자 같아서 바보 같아 보여.
내 선택은 이 질문은 너한테 물어봐야 맞는 것 같은데. 어렸을 때 넌 항상 내가 자는 틈을 타 내 얼굴에 엑스표를 그리곤 했었지. 아무래도 나도 좀 배워서 너에게 예쁘게 칠 좀 해줘야겠는걸. 지금? 지금 내가 뭘 할지 모르겠어? 누가 잠을 잘 못 자니까 할 수 없이 내가 옆에 누워서 같이 자줘야지.